에이치모빌입니다. 지금 그 스포티지 그 오일 교환하고 있는 영상을 함께 보고 있는데요. 소극받이도 부러져서 지금 이거 교환할 거고요. 소극받이가 이렇게 덜렁덜렁 거려요. 네, 이거 교환하고 또 이제 엔진오일 갈고 여러 가지. 아유, 오셨어요. 예, 예, 거기다 올려놔주세요. 그래가지고 그 이것저것 이제 또 정비를 봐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 나름대로, 예, 안녕히 가세요. 예, 예, 안녕히 가세요. 예, 예, 예. 이것저것 이제 차를 좀 노후됐다고 하니까 좀 잘 봐서 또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요즘 신형차들은 그 출고할 때부터 매연 그 저감할 수 있게 디피에프가 달려 나오고 그래요. 제작할 때 그런 식으로 해서 나오는 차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또 이것도 그렇게 달려 나오는 차기 때문에 충분히 그 여러 사람들이 그 서울 시내도 달려갈 수 있고 또 그러는 차를 요즘에 원해요. 예전 그 오 종 같은 그 예전, 예전 차들 오 등급으로 된 차들은 서울 시내로 못 들어간다 뭐 이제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저감장치 디피에프가 달려있는 차들은 또 되니까 그런 차들만을 선호, 서, 선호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 계속 아무 그 일을 제대로 못했어요. 왜냐면 이사 문제가 너무 지금 절박해가지고 그 이사 때문에 거기에 신경 쓰다 보니까 많은 일을 못할 때가 너무 많죠. 그런 와중에서도 어, 나름대로 계속 일을 하면서 또 하고, 그러니까 일 인 다역을 하다 보니까 사람이 아예 바짝 마르는 것 같아요.
너무 많은 그 일을 하다 보면은 그 아주 그 답답할 때도 있고, 또 모든 일이 그 순조롭게 되기 위해서 막 엄청 바쁠 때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사람이 아주 그 얼굴이 그 바싹 말라 들어가는 걸 느껴요. 그래도 이제 계속 열심히 일을 해서 그 많은 일감을 잘 처리해야 되겠죠. 또 시작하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또 모든 일이 잘 처리돼서 또 사람은 그 지혜롭거나 아니면 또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이 일 저 일 그 군말 없이 또 잔, 또 잔 생각 없이 그 마음으로 자신과 대화하며 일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아무도 없더라도 마음으로 대화하고, 자동차가 나의 벗이다, 또 나의 친구다, 또 고객이 나와 함께 있다, 또 아, 아니면 그 보이지 않는 어떤 존재도 나를 바라보고 응원하고 있다, 막 이렇게 생각하면 일이 막 슬슬 잘 되고 그 구름 위를 날아다니는 것처럼 쉽게 일이 잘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일 자체를 그 일로 보지 마세요. 놀이로 봐요. 놀이를 보고 하면 돼요. 예를 들어 그 종교인은 종교적인 일을 하는데 그것이 나는 과연 막 목숨 걸고 내가 해야 되는, 막 나 내가 스스로 해야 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그 지쳐서 못해요. 나는 이것은 절대자가 해주고 나는 놀, 논다, 놀이다, 이런 생각으로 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잘해요. 그리고 또, 또 공부도 그 문제 풀기에만 급급하다 보는 사람하고 즐기는 사람, 즐기는 사람이 더 잘하고요. 또 사업에서도 나는 날짜 수를 채워서 월급을 받아야 되겠다, 월급 탈국리만 하는 사람은요 날짜가 안 가요. 그래가지고 지쳐갖고 못해요. 요즘같이 날짜가 빨리 가는 시대에 살면서도 너무 힘들게 생각하고 못하는 사람이 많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오일도 갈고 차도 고치고 여러 가지 좋지만 그 중에서 가장 필요한 거는 그 중에서 가장 필요한 거는 그 즐기는 겁니다. 방탕하게 즐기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이 이게 무슨 일을 할 때, 아, 나 이거 놀이다, 놀이고 놀이 같으면서 또 일이고 일 같으면서 놀이다, 이런 이렇게 마음을 병행하면 됩니다. 자, 에이치모빌도 이렇게 연장 하나 쳤는데도 정리가 됐어도 이렇게 어렵네요. 네, 어떻게 오셨어요? 오일? 네, 알았어요. 금방 해드릴게요. 하, 우선은 이름 막 쌓이죠. 막 다 밀려 있죠. 이런 데 보세요. 전부 다 막 가득 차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, 그 일을 노동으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. 저, 저를, 저는. 그러고 일에 치여 있을 때도 처량하게 생각지도 않고요. 그냥 이거 해야지 재미있게 또 노는 거다. 또 재미있게 이거 해서 덩달아 돈도 번다. 막 여러 가지 그냥 자기 위안적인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버틸 힘이 생기고 또 어떤 노력해주고 싶은 의미가 생기죠. 근데 그런 것을 하지 않고 그 그냥 월급 하나 타기 위해서 내가 이, 이, 이렇게까지 일해야 돼, 그런 허접한 생각을 하게 되면 아무 이, 그 좋은 일에도 의미를 못 찾아요. 그러면 자기가 소득을 잃으면서 소득을 잃으면서 그 대가를 안 하고 거저 먹으려고 하는 그런 심보는 그건 개새끼잖아요. 근데 누가 공짜로 일 시킵니까? 공짜로 일 시키는 거 아니고 손님이 와서 어, 오일 갈아달라는 거? 예, 네, 봐드릴게. 이따가 올려놓고 확인해 봐 드릴게. 예. 그래가지고 그 고객이 저를 이제 뭘 시키면은 그 공짜로 시키는 거 사실 아닌데도 막 그냥 아까워해요. 자기 몸은 비싸기 때문이에요. 그게 자기 몸은 비싸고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는 건 이해가 되는데, 이해가 돼요. 되는데 우리가 어쨌든 공짜로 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왜 그런 돈하고 결부시키냐면 공짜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아까울 게 없고 내 자신이 지칠 필요가 없는 거죠.
자, 그 우리가 또 일할 때 그 늘 지쳐가지만 힘을 내서 하시고, 이 또 엔진 오일 빼고 주입하는 영상에서 그 찾아뵙겠습니다. 오일로도 그 차가 좋아지는 게 많아요. 그걸 우리가 너무 알면서 사용 안 해서 그래요. 다 알고 있는 것들이에요, 내가 하는 건. 아주 잘 발견하셨어. 발견을 잘 하셨다고요. 그 타이어에 못 박힌 거를 딱 발견하신 거는 잘 발견하신 거지. 아니, 그런 건 플라스틱, 플라스틱, 플라스틱이라고요, 그건.
저번에는 엔진오일만 갈았거든요. 가족이 와가지고.
예.
이번에는 미션오일까지
예. 오늘은 그러면 지금 군에서 나오신 거예요?
아, 휴가여가지고요.
휴가? 어.
키로수 얼마 모르겠습니다. 저번에 얼마에 간지 제가 안 갈아가지고.
불순물이 많이 있으니까 갈아주면 이익이에요. 예. 예. 예.
이 여기 보면은 이런 건 이제 말 아주 좋은 오일인데 바람 부니까 막 모래가 들어가서 이런 거 어쩔 수 없이 버려야 돼요. 그래서 비싸고 고급 오일이지만 그 뒤집어 놨습니다. 자, 또 얼른 빨리 오일을 가져가야 작업을 해야 되니까요. 그 지금은 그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영상은 말입니다. 오일을 갈러 사람들이 많이 온다. 그걸 지금 보는 거예요. 그거는 그 사람들이 그 많이 와서 또 이용하는 데는 그 나름대로의 그 시너지 효과가 몹시 크다. 오일을 갈고 나면 그 단순히 빼고 버리는 오일이 아니라 정말 뭔가가 그 오일 갈은 거 이상의 열 배 무슨 그 이익을 본다. 뭐 이런 거를 늘 연구하고 개발해야 된다. 물론 하고 있는 거 알아요. 자, 이렇게 혼자서 막 이 일 저 일 막 처리하는 그 영상 속에 삶이 묻어납니다. 삶이 담겨 있습니다.
자,
아, 이게 검은 게 이게 엔진오일인가 이게?
예, 예.
검은데.
예. 그래서 우리는 매일 자신을 이겨야 돼요. 자신은 누구냐면은요, 그 항상 그 쉬고 싶어 하고 좀 편하게 노력 없이 그 많은 그 수익을 갖고 싶어 하고 또 무엇이든지 자기 유익만 추구하게 하고 싶어 하는 그 마음이 있고, 하나는 아니야 그러면 안 돼 하는 두 가지 마음이 사람 마음에는 항상 누구나 있거든요. 다 있어요. 개도 있고, 개도 보면은 이걸 먹을까 말까 이렇게 주인 눈치를 보잖아요. 그러니까 먹어야 된다는 것과 안 먹어야 된다는 것, 주인 눈치를 보는 것, 그게 바로 두 마음이에요. 근데 그 우리가 두, 두 마음 속에서 늘 그 헤매이는데, 그 나를 이겨야 되는 거는 좀 나만을 그냥 무조건 자만을 이기적으로 좋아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, 그래도 나, 자기만을 이익 보게 하려고 하는 그 마음, 어떻게 보면 정당한 것 같아도 그것이 너무 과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이겨야 돼요. 이기는 자는 차라리 더 많은 걸 얻게 돼요. 그걸 아시면 됩니다. 자, 저도 놀고 싶어 하고 너 이쯤 일했으면 돼 하고 하루 더 쉬자 하는 그런 마음 막 들 때 있잖아요. 목욕이라도 가서 찜질방에서 하루 누워 있고 싶다 이런 생각 들잖아요, 솔직히. 그런데 일을 합니다. 자, 이제 이 오일 빼고 주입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